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잘생긴 그림을 그리는 핸섬드로잉입니다. 요새는 금붕어보다 구피나 새우 등 다른 걸 키우시는 분들이 더 많은 듯한데요. 오늘은 금붕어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땐 집에서 키우는 물고기는 대부분 금붕어였었네요. 까만색의 눈 엄청 큰 금붕어가 기억나지만 오늘은 계단 위를 지나가는 빨간 금붕어를 그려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금붕어부터 시작합니다. 색은 옐로우 미들에 화이트를 톡 섞어서 시작합니다. 금붕어 이마에 빛나는 부분을 남겨주며 칠해주세요. 아래와 윗 지느러미도 칠해주고 점점 어두운 색을 만들기 위해 오렌지, 버밀리온, 카민 순서로 진행하였습니다. 비늘 모양을 생각하며 한 톤 한 톤 차분하게 올려주세요. 금붕어를 이렇게 크게 그리니까 조의 영역 무서운 물고기가 떠오르네요. 금속 계단에 비춰지는 모습도 칠해주고 배 부분도 칠해줍니다. 오늘은 금붕어를 그리니까 금붕어의 종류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어렸을 때 자주 보았던 눈 튀어나온 톡눈 금붕어. 다음은 가장 큰 금붕어 화금. 가장 일반적인 금붕어인 것 같네요. 다음은 금붕어의 왕 난금붕어. 고급 품종으로 일반 금붕어보단 키우기가 조금 어렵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란다. 가장 인기 있는 금붕어인 것 같네요. 화려한 녀석들은 엄청 비싸다고 합니다. 다음은 뚱뚱한 진주림. 이 친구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개량종이라고 하는데요. 뚱뚱한 귀여운 매력으로 따뜻한 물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금붕어 티엠아이를 하다보니 금세 완성이 되어가네요. 금속에 반짝이는 계단을 칠해줍니다. 계단의 밝은 면, 어두운 면의 차이를 정확하게 만들어주세요. 닦아내기 묘사와 색연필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고 화이트를 찍으며 마무리. 이렇게 기초 디자인 입시미술로 금붕어를 그려보았는데요. 저희 시범 영상은 항상 실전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금손 되세요.